안녕 친구들. 나는 폴짝폴짝 뛰는 귀여운 토끼야. 우리 같이 재미있는 숫자 세기 놀이를 해볼까? 좋아. 토끼를 따라 숲속을 둘러보자. 숲속에 빨간 버섯이 몇 개일까? 하나. 토끼가 만난 버섯은 딱 하나. 저기 나무 위를 봐. 귀여운 다람쥐가 몇 마리일까? 둘. 다람쥐는 둘. 사이좋게 인사하네. 바닥에 맛있는 딸기가 몇 개 있을까? 세어보자. 셋. 달콤한 딸기는 셋. 토끼가 맛있게 먹으려고 해. 와, 예쁜 꽃이 많네. 꽃은 몇 송이일까? 넷. 예쁜 꽃은 넷. 향기가 정말 좋다. 하늘을 봐. 작은 나비가 팔랑팔랑. 몇 마리일까? 다섯. 작은 나비는 다섯. 와, 이제 다 세었네. 우리 친구들, 오늘도 토끼랑 함께 일부터 오까지 정말 잘 세었어요. 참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세어볼 수 있을까요? 다음에 토끼랑 더 많은 숫자를 세어보아요. 안녕.